디씨가 급해서 말도 안 되는 무리수를 막 자꾸 막 던지고 있지 막. 어. <laughs> 어, 요즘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<laughs> 어, 맨 오브 스틸부터 해가지고 어, <laughs> 배트맨 대 슈퍼맨 <laughs> 슈어사이드 스쿼드로 해서 삼 콤보, 어, 무리수 대박. <laughs> 왠지 그런 느낌이에요. 어, 왠지 그런 느낌이야. 어, 그러니까, 그러니까 후미나가 나온 거지. <laughs> 어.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그런 생각이 없었는데 의외로 잘 나간 거지. 왜냐면 고토는 그게 뒤거든요. 고토는 야, 그쪽이 원래부터 괜찮았어요. 괜춘 괜춘했고 잘 나왔고, 음, 좋았거든. 어, 예, 예전부터 이렇게 싸운 게 있었어. 마블처럼. 그러면서 이제 고토에, 어, 푸한 거래서 그냥 빵 터진 거지. 그 노하우가 집대성돼서. 어. 근데 <laughs> 반다이는 뭣도 없는데 후미나. <laughs> 뭣도 없는데 바로 후미나. 어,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후미나. <laughs> 어, 그러니 쌍욕 먹지. <laughs> 당연한 거 아니야? 어, 요즘에 디씨가 욕을 매일 먹는데요. 똑같은 거예요. 어, 똑같은 거야. 어, 여러분, 똑같은 거예요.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뭐, 음, 그래도 디씨 가잖아요. 저스티스. 그 다음에 가고 또 저기, 저거 가잖아. 원더우먼 가고 다 가잖아. <laughs> 갈 길 가잖아. 어, 반다이도 갈 길 가는 거예요. 어, 일단은 돈 많고 오래 버티는 놈이 짱이야. <laughs> 어, 용, 일단은 용을 먹더라도 한번 가보자. 뭐 이런 거 같아. 어, 반다이의 그 입장은 <laughs> 어, 어, 좀 그런 느낌이에요. 그리고 아유 봐요. 세츠나는 잘 나왔어. <laughs> 눈 밑에 다크서클만 빼면. <laughs> 그분 사실 건데 이거 어떡하나. 이거 눈 밑에 다크서클이 진짜 너무 심하네. <laughs> 그분이 사실 건데. 아, 이거 눈 밑에 다크서클이 어, 좀 살벌하네요. 아, 아, 살벌하네요. 아, 애매해요. 저는 안 살 겁니다. <laughs> 저는 안 살 거예요. 아, 저는 안 살 거예요. 괜찮아요. 난 안 살 거니까. <laughs> 나만 안 사면 돼요. <laughs> 나만 안 사면 돼. <laughs> 어, 그래서 세츠나 에프세이에도 나옵니다. 가격은 천이백 엔이고요. 구월 예정입니다. 어. 그리고 후미나입니다. 거봐! 그래! 욕을 한번 먹, 욕을 엄청 쳐먹고 나더니 좀 나아졌네. <laughs> 좀 나아졌네. 어. 특히 어디가? 음, 음, 아, 음, 좋아. 음, 좋아. <laughs> 아, 정신 차려서. 아, 좋아. 아, 좋아요. 아, 좋아요. 아, <laughs> 정말 좋아요. 아, 근데 뭘로 표현할 수는 없겠지만, 그냥 좋아요. <laughs> 음. 아니, 그러니까 쌍욕 한번 먹고 나니까 <laughs> 정신 차린 거죠. 어. 유독 눈이 글로 가네요. 아, 좋아요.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기가 민감하네요. <laughs> 왜냐고요? 카스키엘 티비는 심의 규정을 준수하는 방송이니까요. <laughs> 어. <laughs> 아, 좋아요. 아, 나오네요. 이렇게 해서 겨울 예정이고요. 가격은 천육백 엔. 왜 비싼지는 알 거예요. 육백 엔은 비싼 이유가 있네요. <laughs> 와, 이거, 이거 노골적으로 가격 올리는 거 보소? <laughs> 야! 야, 이거 노골적으로 육백 엔을 올렸네. 아, 진짜. <laughs> 올릴 수밖에 없었다는 건 나 인정하지만, 그래도, 그래도 좀 너무 티가 많이 나네. 그래도 사야지. 육백 엔을 거기다 쏟아부었군요. <laughs> 잘했어요, 반다이. 아, 이런 거 칭찬해줘야죠, 여러분. 칭찬해주세요, 이런 거. 육백 엔을 거기다 쏟아부었어. <laughs> 육백 엔을 거기다 쏟아부었다. 야, 대박이다. <laughs> 어, 육백, <laughs> 어, 육백 엔을 거기다 쏟아부었어. 야, 야, 대단해. 아, 인정해야 돼. 이런 건, 이런 건 인정해줘야죠. 예, 다른 건 <laughs> 인정할 필요는 없겠지만, 이런 건 인정해줘야 됩니다. <laughs> 어, 이런 건 인정해줘야죠. 예. <coughs> 어쨌든, <laughs> 어, 후미나 나오게 됩니다. 겨울에 <laughs> 따뜻하게 보낼 것 같네요. 예, 좋아요. 아, 이거는 행거 베이스는 했으니까 넘기고요. 요것도 했으니까 넘기고요. 요것도 했으니까 넘기고요. 이건 뭔가요? 아, 수중형 건담이네요. 어, 근데 되게 잘 나왔다. 나 무슨 이게 수중형 건담이 아니고 무슨 뭐 저건 줄 알았어요. 뭐 이번에 건담 신작 나오는 줄 알았거든요. <laughs> 어, 장난 아니다. 뭐야, 건담 왜 이렇게 잘생겼어?
어, 이거, 이거 장난 아닌데? 야, 뭐 건담이 갑자기 이렇게 삐까번쩍해졌죠? 나 무슨 진짜 건담애니 새로 나온 줄 알았어. 아, 사고 싶은데? 어, 가격이 이천 엔이네요. 아, 돈이 없어요. <laughs> 돈이 없어 못 사요. 어, 어, 근데 잘 나왔다. 아, 원래 이렇게 생겨서 진짜 잘생겼다. 어. 아, 엠에스브이 때부터 있던 거예요? 어, 저는 모-, 몰랐는데 이렇게 있네요. 어쨌든 수중형 건담이고요. 예, 엠에스디 이렇게 되네요. 어. <laughs> 오늘 들어가니까 예약받기를 안 샀어요. 헤비함 좀 샀겠지. <laughs> 아, <laughs> 볼컨님 거 리뷰해야겠다. 볼컨님 부탁해요. <laughs> 어. 그리고 아니, 끝 아니야. <laughs> 끝 아니야. 그리고 요즘에 좀 핫한 피규어라이즈 버스트 라인업 있죠. 델타입니다. 델타. 델타입니다. 델타 쪽에 한번 보도록 하죠. 아, 요것도 한번 봐야죠. 음. 음. 아, 이거 나오네요. 비온. 어, 어, 잘 나왔더라고요. 어, 델타 건 사야 되나봐. <laughs> 어. 아니, 괜찮아. 이 정도면 잘 나온 거지. 그래도 뭐, 노력은 엿보입니다. 음. 야, 이렇게 딱 놓으면은 딱 대박이네. 아, 실망했어요? 나는 괜찮았는데. 낚이지 마. 어, 이런 것도 좋네요. 아, 좋아요. 가오, 아야. <laughs> 아, 이렇게 몰빵. <laughs> 제 말이. <laughs> 제 말이. 어, 제 말이. 이렇게 몰빵했네요, 진짜. 이렇게 몰빵했네요. 네. 서사선님, 카스케림, 내일 재룡님 몇 시에 대구 건배 오는지 알 수 있을까요? <laughs> 지금 전화해볼까요? <laughs> 이것도 대박이겠다. 이거 전화해가지고, 재룡님, 내일 건배, 대구 건배 가신다는데 몇 시에 오시는지 알 수 있을까요? 시청자분이 물어보시네요. <laughs> 아, 저 건담홀릭하고는 예, 저기 한 저기예요. 따로 분리되어 있는 방송입니다. <laughs> 알 수가 없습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문의, 문의하는 것도 웃긴 거잖아요. 예, 아니 뭐 그 마음은 제가 인정하지만, 이해하지만, 예, 건담홀릭 아닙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예, 아직도 저는 독립하기가 되게 힘드네요. 예. 왠지 <laughs> 왜 카스키엘 티비는 왜 이렇게 건담홀릭에 묶여있는 그런 느낌이 들죠? <laughs> 난 아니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어, 막 묶여있네. 어, 같이 가는 건가 봐요. 어.
네. 어쨌든 여기까지 한번 리뷰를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. <laughs> 어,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오늘 리뷰는 또 저기로 올라가니까, 유튜브로 올라가니까 많은 구독하기, 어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